이천이십육 년형 르노 마스터 캠퍼 모터홈의 모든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드립니다. 르노가 완전히 새로운 사 세대 마스터를 공개하면서 이를 기반으로 한 캠핑카와 모터홈의 미래도 함께 밝아졌습니다. 가장 혁신적인 변화는 바로 파워트레인입니다. 내연기관과 함께 순수 전기 버전이 본격적으로 도입되어 조용하고 청정한 캠핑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최대 사백십 킬로미터 위주행 가능 거리를 자랑하여 주말 여행은 물론이고 장거리 트립에도 부담이 크지 않습니다. 또한 차량 외부에 전원 콘센트를 설치해 캠핑 의자에 앉아 전기 그릴을 사용하거나 노트북을 충전하는 등 새로운 차원의 야외 생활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자인은 과감하게 진화하여 더욱 당당하고 모던한 인상을 줍니다. 새로운 전면부 디자인과 C자 형상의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운송수단이 아닌 바로 여러분의 이동할 수 있는 작은 집입니다. 따라서 이 넓은 공간을 어떻게 꾸미고 활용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양한 전문 캠퍼 변환 업체들이 이 새로운 플랫폼을 활용해 개성 넘치는 인테리어와 레이아웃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침대, 작은 주방, 그리고 수납 공간이 효율적으로 배치된 모델이 대다수입니다. 안전 기술의 혁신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새로운 이천이십육 마스터는 르노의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능동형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이 장거리 운전의 피로도를 획기적으로 줄여줄 것입니다. 또한 주차 보조 시스템은 이 큰 차량을 도시 한복판에서도 걱정 없이 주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운전이 서툰 분들에게도 모터홈 여행의 문을 더 넓게 열어줄 것입니다. 실내는 기존보다 훨씬 더 정숙하고 편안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시트와 대시보드의 디자인이 완전히 달라졌으며 최고급 소재가 적용되어 고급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큰 중앙 디스플레이 화면은 모든 차량 정보와 엔터테인먼트를 손쉽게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전기 모델의 경우 주행 중의 적은 소음이 실내의 안락함을 극대화합니다. 이제 진정으로 길 위에 집에서 편히 쉬고 여유를 누리며 자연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르노 마스터 캠퍼는 단순한 차량의 업그레이드를 넘어 캠핑 문화 자체를 바꾸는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전기화로 인한 친환경성과 조용함, 첨단 안전기술, 그리고 확장된 주행거리는 모든 캠퍼의 꿈을 더욱 현실로 만들어줍니다. 아직 정식 출시는 앞두고 있지만 전 세계의 캠핑 마니아들이 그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다음 모터홈이 바로 이 차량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